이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오늘 소개할 시계는 바로 대표적인 국산 watchmaker죠. 바로 로만손입니다. 로만손은 화려한 디자인과 스위스 무브먼트를 탑재한 reasonable한 시계로 잘 알려져 있는데요. 개인적으로는 거미를 모티브로 디자인한 아트락스 라인업이 참 인상적이었어요. 다른 브랜드에서 찾아볼 수 없었던 로만손만의 아이덴티티였거든요. 그런데 요즘 시계 시장을 보면 AP 로얄오크나 파텍필립 노틸러스와 같은 geraldgenta 디자인을 기반으로 한 스포츠 시계, 그와 유사한 스포츠 시계들이 큰 인기를 끌고 있잖아요. 로만손도 그 흐름을 피부로 느꼈는지 최근엔 눈에 띄게 트렌디한 시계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한 시계가 바로 그중 하나예요. 바로 로만손 오디에 옥타고논이라는 라인업입니다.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모던한 분위기와 팔각형 베젤 디테일이 돋보이죠. 게다가 요즘 인기 있는 스포츠워치처럼 일체형 bracelet이 눈에 띄어요. 트렌디한 디테일이 많이 더해져 있는 만큼 시계 애호가들의 이목을 사로잡을 것 같은데요. 과연 이 시계에 어떤 재미있는 특징이 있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케이스는 직경 41mm, 두께 약 10mm 사이즈의 스테인리스 스틸 케이스로 제작되었습니다. 전반적으로 무광 brushed 마감이 적용되어 있는데 케이스 앵글부와 베젤 측면부에는 유광 finishing이 더해져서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전해요. 마감이 일부분 균일하지 못하다는 느낌을 받긴 하지만 그래도 이 시계의 가격을 고려한다면 충분히 수용할 수 있는 범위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전면 크리스털은 스크래치에 강한 사파이어 크리스탈이 장식되어 있어요. 미네랄 크리스탈에 비해 빛의 투과율이 좋은 덕에 특정 각도에서 다이얼을 깔끔하게 감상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시계는 다이얼 디테일이 볼만하거든요. 다이얼은 non-date 타입으로 브랜드 로고 외에 다른 텍스트 없이 깔끔합니다. 특히 직조자인과 같은 패턴 텍스처가 장식되어 있어서 각도에 따라 깊이감이 진해졌다 옅어졌다를 반복하는 그런 볼거리를 제공해요. 다이얼 컬러는 ice blue, deep blue, 그리고 그린 이렇게 세 가지 선택지를 제공하는데요. 이 모두 독특한 패턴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확실히 캐주얼하고 스포티한 분위기를 풍기는 다이얼 디테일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해요. 시계 전체 분위기가 정말 잘 어울립니다. 더군다나 패턴의 마감이 생각외로 섬세해요. 어디 하나 뭉개지거나 변형된 부분이 없습니다. 아무래도 제작 공정의 발달로 구현될 수 있었던 그런 퀄리티가 아닐까 생각해요. 다이얼 사이드에는 tone on tone의 미니틀 링이 얹혀져 있어서 이중구조로 다이얼의 입체감을 더하고요. 여기에 반짝이는 pencil 모양의 아플리케 인덱스가 장식되어 있어서 고급스러운 분위기까지 자아냅니다. 퀄리티 체크를 꼼꼼히 하는지 육안상 오염된 부분이 보이지 않아요. 반짝이는 핸즈도 마찬가지고요. 역시나 스포츠워치답게 인덱스 핸즈에는 모두 야광도료가 도포되어 있네요. 아쉽게도 밝기나 지속력이 강하다고 볼 순 없지만 그래도 어두운 곳에서 시간 식별은 가능하니까요. 케이스 백은 스크류 타입의 solid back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케이스 백 중앙엔 기하학적인 문양과 브랜드 로고, 레퍼런스 넘버가 장식되어 있고 사이드에는 소재와 50m 방수를 보장한다는 시계의 사양이 새겨져 있습니다. Bracelet은 middle case에서부터 clasp까지 큰 폭으로 좁아지는 tapered 타입 bracelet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착용감뿐만 아니라 심미적인 부분도 고려한 디테일이 인상적이네요. Bracelet 마감은 중앙 링크와 사이드 엣지에는 유광 polishing이, 나머지 H형 링크 면에는 satin brushed finishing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마감의 퀄리티가 middle case와 균일하진 않지만 날카롭지 않게 부드럽게 가공되어서 손목에 편안한 착용감을 전한다는 장점이 있어요.
Movement는 론다사의 quartz movement, 론다 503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보편적인 3hands 타입 non-date quartz movement고요. 다이얼에서 볼 수 있듯이 스위스제 quartz movement입니다. 충분히 검증된 movement이기 때문에 내구성 걱정 없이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겠죠. 시계 조작은 간단합니다. Full push 타입 크라운을 뽑아서 시간 조정을 해주면 돼요. 특징이라면 ghost position이 없어서 바로 시간 조정이 가능하고요. 조작이 완료되면 크라운을 원상태로 눌러주시면 됩니다. 로만손 오디에 옥타고널 sky blue 버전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트렌디한 케이스 디자인과 bracelet, 그리고 청량한 컬러 다이얼이 시선을 사로잡는데요. 사실 이 시계는 내돈내산이라고 하죠. 하도 궁금해서 직접 구매해봤어요. 그런데 웬걸, 시계의 가성비라는 표현이 어울릴지는 모르겠지만 솔직히 놀랐습니다. 지출 대비 만족도가 높아요. 시계를 보는 관점이 사람마다 다른데 어찌됐건 시계가 예뻐야 손목에 올린 빈도도 올라가는 거잖아요. 이 시계는 정말 이뻐요. 사실 이 시계의 디테일을 하나하나 놓고 보면 특정 브랜드의 시계들이 떠오르거든요. 거의 오마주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그런데 이 시계는 그 시계들의 특징, 포인트를 잘 버무려서 로만손의 스타일로 재해석한 시계라고 생각이 되어요. 시계 생활에 있어 좀 매너리즘이 생겼다거나 아니면 기분 전환이 좀 필요하신 분들께 다시금 시계에 대한 열정을, 활력을 불어넣는 재미있는 아이템이 되어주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이 시계의 공식 판매가는 29만 9천원으로 책정되었어요. 그런데 지금 공식 홈페이지에 가면 별도 할인 행사도 진행하기 때문에 훨씬 합리적인 가격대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시계를 좋아하는 한 사람으로서 이 시계를 구매하고 나서 시계를 더 구매하고 싶다는 욕구가 수그러들었다고 할 수는 없지만 당분간은 다른 시계 생각이 나진 않을 것 같네요.